미국의 젊은 부자 young rich들이 최근 플로리다주에 몰리고 있습니다. 플로리다는 미국에서 은퇴자들이 선호하는 지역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플로리다주는 한반도 크기의 팔십오 퍼센트, 인구는 이천백칠십팔만 명 정도로 미국에서 캘리포니아, 텍사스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주입니다. 경제 규모로는 캘리포니아 이조 구천억 달러, 텍사스 일조 구천억 달러, 뉴욕 일조 육천억 달러, 플로리다 일조 천억 달러, 일리노이 칠천구백팔십억 달러로 미국에서 네 번째로 경제 규모가 큰 주입니다. 또한 소득세가 없어서 부자들이 은퇴 후에 많이들 모이는 지역입니다. 여기에 여름에는 서늘하고 겨울은 약간 따뜻해서 Sunshine State라는 별명도 갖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은퇴자들의 천국인 셈입니다. 그런 은퇴자 중심 지역에 미국의 젊은 부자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국세청 자료를 바탕으로 연소득 이십만 달러 이상인 이십육 세에서 삼십오 세 사이의 young rich들의 지역별 순유입을 조사했을 때 플로리다 이천백칠십오 명, 텍사스 천구백구 명, 뉴저지 천사십팔 명, 콜로라도 칠백오십사 명, 노스캐롤라이나 칠백이십일 명으로 플로리다가 가장 많이 순유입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Young rich들의 이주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의 주마다 다른 세법 때문이었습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플로리다주에는 소득세 부과가 없고 심지어 상속세, 그리고 무형자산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이에 반해 뉴욕을 포함한 대부분의 미국의 북동부 대도시들은 높은 세금과 각종 규제들로 부유층과 기업들이 떠나고 있습니다. 뉴욕 대도시를 떠나는 맨해튼 엑소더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십 년 전부터 플로리다가 뉴욕의 인구수를 앞서기 시작해 현재는 백구십사만 명 더 많고 세원이 되는 과세 규모도 뉴욕이 백구십오억 달러 감소할 때 플로리다는 이백삼십칠억 달러가 늘어났습니다. 주 지디피 증가율로도 플로리다는 십칠 퍼센트, 뉴욕은 그 절반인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플로리다로 이주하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인구 비례로 뽑히던 하원 의원의 숫자의 변동이 생겨 이천이십삼 년 처음으로 플로리다 스물여덟 명, 뉴욕 스물여섯 명으로 플로리다가 선거인단 수를 앞지르게 되었습니다. 지금 같은 이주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미국의 민주당과 공화당 사이의 정치 지형도 바꿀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 지난 이천십구 년엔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도 주소지를 플로리다로 옮겼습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 어디에서나 원격 근무가 가능하다는 것이 확인되면서 세금이 낮고 물가도 싼, 여기에 기후도 좋은 지역으로의 이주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레저, 관광, 의료 산업 위주였던 플로리다는 이제 젊은 인력이 모이면서 금융 아이티 기업들 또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플로리다, 텍사스, 조지아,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테네시 등의 여섯 개 주는 천억 달러, 우리 돈 약 백삼십조 원에 이르는 새로운 수입이 생겨난 반면 오랜 시간 미국 경제를 이끌었던 북동부는 육백억 달러가 줄어 우리 돈 약 팔십조 원의 수입이 사라졌습니다. 젊은 부자들의 이동이 산업과 돈의 이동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의 경제도 정치도 이들의 이주가 그 지형을 뒤흔들 전망입니다. 그럼 한국의 젊은 부자들은 지금 어디로 이동하고 있을까요?